하나, 둘, 셋. Let's do it! We are 에이스! 안녕하세요, 에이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요계 에이스를 꿈꾸는 사인조 신인 걸그룹 에이스라고 합니다. 네, 우선 각자 개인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네, 저는 에이스에서 메인 보컬이자 리더를 맡고 있는 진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에이스에서 보컬과 춤을 맡고 있는 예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에이스의 리드 보컬을 맡고 있는 막내 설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이스의 카리스마 맵쟁이 남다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저희가 이곳에서 공연을 몇 번 정도 하지 않았었나요?
네, 저희가 한 세네 번 정도 공연을 했는데 저희가 이제 정식 데뷔를, 어, 데뷔 소식을 알리고자 다시 이렇게 찾아오게 됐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저번 주에 뮤비도 촬영했는데요. 그 페이스북 페이지에 가면 에이스 사진도 있으니까 많이 이렇게 찾아와 주세요.
다들 휴대폰 있으시죠? 휴대폰 꺼내셔서 페이스창에 에이씨이 다시 에이스라고 치시면 저희 페이지 나오니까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많이 부탁드릴게요. 네, 그럼 이어서 바로 다음 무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에이스의 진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이제 드디어 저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저희 타이틀곡, 타이틀곡 빠졌어 무대가 이제 최초로 공개되는데요. 어, 저희 이번 앨범은 또라이박 and 피터팬 작곡가님이 써주신 곡으로 그 가사에서 전해지는 메시지를 저희가 안무로 표현을 많이 한 곡이에요. 어, 저희가 열심히 준비한 만큼 기대 많이 해주셔도 좋고요. 어, 그리고 저희 음원 공개는 페이스북 페이지를 통해서 공개, 공개되니까 꼭 관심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멤버 언니 잘 불렀죠? 이제 어, 저희 춤출 때도 많이 박수 부탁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이제 빠졌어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Let's do it! We are 에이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포토타임 하겠습니다. 예쁘게 찍어주세요.
잠시 포토타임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스의 여성 사인조 에이스의 포토타임 시간을 잠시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 내일도 여덟 시에 이곳에서 버스킹 하니까 내일도 많이 구경 와주세요.
여성 사인조 에이스의 포토타임 시간 지금 잠시 갖고 있습니다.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고요. 에이스의 포토타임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내일도 여덟 시에 에이스의 공연이 있을 예정입니다. 고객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에이스의 빠졌어도 앞으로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고요. 포토타임 시간을 지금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스카트 포토타임 시간 잠깐 같이 갖도록 하겠습니다.